샬롬, 큐티 영상을 함께 하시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 여러분, 아, 이번 한 주간도 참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 오늘 하루를 보내시면서 어, 쉼도 누리시고 특별히 오늘 어버이날로 오늘 하루를 보내실 때에 어버이의 사랑에 대해서 다시금 깊이 고백하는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바른 길을 걷는 사람들, 잠언 이십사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입니다. 몇 가지 교훈이 더 있다. 재판할 때에 얼굴을 보아 재판하는 것은 옳지 않다. 악인에게 내가 옳다 하는 자는 백성에게서 저주를 받고 뭇 민족에게서 비난을 받을 것이다. 그러나 악의를 꾸짖는 사람은 기쁨을 얻을 것이며 좋은 복도 받을 것이다. 바른 말을 해주는 것이 참된 우정이다. 내 바깥 일을 다 해놓고 내 밭일을 다 살핀 다음에 네 가정을 세워라. 너는 이유도 없이 내 이웃을 치는 증언을 하지 말고 네 입술로 속이는 일도 하지 말아라. 너는 그가 나에게 한 그대로 나도 그에게 하여 그가 나에게 한 만큼 갚아주겠다 하고 말하지 말아라. 게으른 사람의 밭과 지각이 없는 사람의 포도원을 내가 지나가면서 보았더니 거기에는 가시덤불이 널려 있고 엉겅퀴가 지면을 덮었으며 돌담이 무너져 있었다. 나는 이것을 보고 마음 깊이 생각하고 교훈을 얻었다. 조금만 더 자야지, 조금만 더 눈을 붙여야지, 조금만 더 팔을 베고 누워 있어야지 하면 가난이 강도처럼 들이닥치고 빈곤이 방패로 무장한 용사처럼 달려들 것이다.
오늘 큐티 본문을 통하여 바른 길을 걷는 사람들의 특징 두 가지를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바른 길을 걷는 사람들의 특징 첫 번째는 예수님 닮아 제자도의 길을 걷는 사람입니다. 오늘 이십팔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너는 이유도 없이 내 이웃을 치는 증언을 하지 말고 네 입술로 속이는 일도 하지 말아라고 말씀합니다. 성경은 우리가 까닭없이 이웃을 치는 증인이 되지 말고 입술로 속이지 말라고, 거짓말을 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두 가지 단어를 주목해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바로 이유도 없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을 보노라면 때로는 심술이 나거나 단순히 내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이유로 사람들을 대적할 때가 있습니다. 기억하셔야 할 것이 있는데, 우리가 누군가에 대해 증인이 되어야 한다면 누군가의 잘못을 공개하고 말해야 하는 순간이 온다면 그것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어야 하고 명분이 있어야 하고 순수하고 깨끗한 동기와 의도가 있어야 합니다. 다른 누군가의 피해를 막기 위해서거나 다른 누군가를 보호하기 위해서거나 반드시 모든 일들이 정확히 밝혀져야 할 필요가 있을 때 우리는 입을 열어서 신중하게 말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주목, 두 번째로 주목해 볼 단어는 속이는 일도 하지 말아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고 있는 증인은 사실 그대로를 말하는 증인이 아니라 거짓말로 이웃을 치는 증인에 가깝습니다. 나의 잘못을 감추기 위해서 다른 사람의 잘못을 크게 부풀리고 과장을 한다든지 내가 벌을 받지 않고 피하기 위해서 교묘하게 다른 사람의 잘못을 돋보이게 만들고 부각시키는 것은 거짓말로 이웃을 치는 것입니다. 큐티 영상을 함께하는 성도 여러분, 누군가가 책임을 져야 하고 누군가가 손실을 보상해야 하는 순간이 올 때 나의 손해를 계산하면서 숨는 사람이 아니라 교묘하게 거짓을 말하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짊어지신 예수님처럼 예수님 닮아 참된 제자로서 그렇게 행하기를 원합니다. 이어지는 이십구 절을 보십시오. 우리가 이웃을 치고 대적하게 되는 일반적인 이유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가 내게 행한 대로 나도 그에게 행하고 그 사람의 행위대로 갚으리라는 복수심이 우리 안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그렇게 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행위대로 갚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셨지 우리의 잘못에 따라 심판하시고 갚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마땅히 당해야 할 형벌과 심판을 우리 대신 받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우리가 그렇게 예수님 따라가기를 원하십니다. 모든 것을 정의롭게 갚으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성경은 어, 우리가 원수를 갚지 말고 다만 사랑하고 긍휼을 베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도 한 걸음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 믿음으로 전진하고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성도로 살아가는 나의 모습은 예수님 닮아 참된 제자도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지 한번 적용해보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바른 길을 걷는 사람들의 특징 두 번째는 모든 상황 속에서 배우는 사람입니다. 오늘 삼십 절 말씀을 보십시오. 게으른 사람의 밭과 지각이 없는 사람의 포도원을 내가 지나가면서 보았더니 라고 말씀합니다. 잠언 말씀의 기록자는 게으른 자의 밭과 지각이 없는 사람의 포도원 곁을 지나갔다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게으른 사람의 밭, 지각이 없는 사람의 포도원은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이어지는 삼십일 절 말씀에서 그 모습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그것을 보니 밭이 온통 가시덤불이 널려 있고 또한 엉겅퀴가 지면을 덮었으며 돌담이 무너져 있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혀 관리가 되지 않아서 엉망진창이었다는 것입니다. 삼십이 절 말씀을 보십시오. 나는 이것을 보고 마음 깊이 생각하고 교훈을 얻었다라고 말씀합니다. 큐티 영상을 함께 하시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기에서 무엇으로부터 교훈을 받았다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게으른 사람의 밭, 지각이 없는 사람의 포도원을 보고 교훈을 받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모든 것으로부터 배우고 모든 것으로부터 교훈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을 말합니다. 오늘 잠언의 저자는 여기서 단순히 밭 관리를 좀 하지라고 생각하면서 지나간 것이 아니라 그 밭으로부터 교훈을 얻었다는 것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단순히 좋은 책을 많이 읽고 좋은 선생님을 두어서 배움을 가지는 것이 아닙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그 무엇을 보고서도 교훈을 얻을 수 있고 배움을 가질 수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성도인 우리 또한 많은 것을 어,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무엇으로부터 배울 수 있느냐 하면 모든 것으로부터 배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모든 것으로부터 배우시고 그 배움을 통하여서 바른 길을 걸어가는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하나님, 우리가 성도로 살아갈 때 예수님 닮아 제자도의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모든 상황 속에서 배우고 그 배움을 통하여서 바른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행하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